진숙아, 지상으로 뚫린 전철을 타고 지나다 그곳을 보았어. 너의 집이 있던 곳, 선숙이의 집이 있던 곳, 우리 집이 있던 곳, 연숙의 아빠가 누워있던 그곳. 전철에서 내려 그곳으로 발길을 옮겼지. 철거가 시작된 건지 골목은 어두웠어. 오래된 연립과 무허가 집들이 섞여 있던 그 골목으로 들어섰지. 아직 떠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지 대문은 열린 집도 있고 문이 헐리고 마당을 드러낸 집들도 있었어. 벽면에 붉은 X자가 그려진 집들 사이로 우리가 매일 오고 갔던 대추나무집과 백양사와 광양상회를 지나 문이 열린 집 앞에 섰지. 그 집에는 불빛이 있었단다. 옥상을 올려다 보았지. 빨래가 널려 있더구나. 내 어머니는 아직 그곳을 떠나지 못한 것 같았어. 내가 말한 자라를 찾고 있는 걸까? 이사를 가야 하는데 자라를 아직 찾지 못한 걸까? 가로등 불빛도 없는 골목 끝까지 걸어갔어. 여섯 개의 공장 사옥은 그때보다 작아 보였어. 계단 두 개를 올라 언젠가 연숙이네 아저씨가 고개를 꺾어 들어오던 문을 당겼지. 문이 열리더라. 누군가 살았던 것처럼 이불과 라면 찌꺼기가 널려 있었어. 나는 어릴 때 내가 열어보지 못한 그 문 앞에 섰지. 문고리를 잡았어. 이 문을 열면 무엇이 있을까? 내 마음속에는 그 문을 열면 자라가 살고 있을 것 같았어. 나는 문을 열지 못하고 돌아섰어. 등 뒤로 자꾸 무언가 지나갔어. 쳐다보면 숨어버리고 내가 멈추면 자기도 멈추면서. 다시 너희 집 마당으로 들어섰지. 나는 감나무 밑을 계단 아래를 살피다가 고개를 들어 집들이 사라지고 벽이 허물어진 먼 곳을 바라보았어. 지금쯤 어느 새벽을 건너고 있을 내 친구. 김밥을 입에 물고 웃고 있는 내 눈빛이 우리가 첫 여행을 갔던 그 저녁 바다로, 저녁 바다를 지나 해가 어디로 갔을까, 밤은 어디서 오는 걸까 묻던 비오던 바닷가를 거닐고 있었어. 밤이 시간의 물결을 채우고 비우며 넘어진 담장 아래로 지나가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한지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은 하명희 작가님 신작 소설 들고 왔습니다. 우리 하명희 작가님하고 같이 왔는데요. 그 하명희 작가님 이천구 년에 데뷔하셨어요. 그리고 이천구 년에 데뷔하셨으니까 올해로 십오 년 정도 활동을 하셨는데 그동안 그 문학상들도 많이 받고 쓰시는 작품마다 워낙 의미 깊은 작품들 많이 발표하셔서 많이 주목받았던 그런 작가님이셔서 독자분들도 익숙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사실 오늘 오면서 되게 설렜어요. 되게 제가 어, 친구이자 사람이자 작가로 너무 좋아하는데 저희 오랜만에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설 핑계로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우리 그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하명희입니다. 어, 소설 내길 잘했어요. 오랜만에 선배 <laughs> 작가이자 동료 어, 작가인 한지혜 언니이자 선배를 만나게 되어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해서 달려왔습니다.
네. 그 우리 오늘 소설로 만났으니까 먼저 간단하게 우리 소설집 어떤 소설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천이십 년 봄부터 어, 이십삼 년 겨울까지 어, 문예지에 발표되거나 앤솔로지에 실린 여덟 편의 단편 소설을 예, 묶은 제 세 번째 단편집입니다. 횟수로는 오 년 만에 세 번째 단편집이 나온 셈입니다. 그리고 그 오 년 동안이 대략 그 코로나십구의 시기와 겹쳐요, 대략. 그래서 이번 단편집에는 그 죽음이나 뭐 장례식장 이런, 이런 곳들이 이제 그 소설 곳곳에 어, 있고, 그러해서 좀 어둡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죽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으니까요.
네.
그런데 어, 그 시기를 겪어오면서 우리는 빈번하게 죽음의 일상화를 겪었고, 그 죽음이 삶과 분리된 게 아니라 굉장히 밀착되게 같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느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음, 그때의 이야기를 담은 게, 어, 밤그네라는 작품집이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읽으면서 그 정말 말씀하신 대로 장례식장도 많이 나오고 대부분의 이제 죽음을 이제 겪거나 보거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다루고 있어서 아, 어두운 소설 소설이라고 사-, 생각하기 쉬운데 조금 뭔가 이 마지막이 열려있는 마지막이구나라는 생각 되게 많이 들어서 아, 이게 되게 그 어두운 소설이 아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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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막 그 어둡다 그러면 막 검은색 이렇게 음, 색으로 표현한다면 이번 소설은 어떤 색이었을까요?
음. 아, 어, 저 표지 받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음, 밤의 그 어두움의 색이 이 밤그네의 오렌지색이에요.
생각했던
사실은. 어, 근데 표지 작가님이 어떻게 이거를 딱 끄집어내셨지?
아, 아, 오렌지색.
어, 왜냐하면 아니에요.
이 연한 회색 아니고.
어, 왜냐하면 어, 밤 속에 있을 때는 밤이 보이지 않아요.
음.
외려 밝은 게 보이죠.
맞아요.
어, 그 제가 생각하는 어둠은 그런 색입니다.
가로등 불빛 같은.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아, 왜냐면, 아, 그런가요?
어, 옛날, 옛날 손등.
네.
예.
왜냐면은 우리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 표제작이 그 잃어버린 영혼들이 <clears throat> 그네를 타는 모습들을 회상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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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저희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가끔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음, 음.
그네, 저기 이렇게 창에 앉아 있으면 그네를 타고 있는 사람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그네가 항상 그렇게 가로등이 떨어지는 그네였어요.
타고, 음, 음. 아, 음.
그래서 네, 그래서 그 우리 엄마가 보았던 것들이 작가님이 얘기하는 그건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항상 그래요. 예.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을 것 같아요.
제가 그 모르는 사람들 조엘 선생님 그 추모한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조엘 선생님 작품을 많이는 못 읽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걸 보면서 아, 혹시 조엘 선생님 작품이 이런 작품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게 제가 예전에 그 다른 작가님이 그 자신이 이제 추모하는 어떤 작가님의 글을 쓰면서 자기의 문체를 굉장히 모던한 글을 쓰신 작가님이었는데 그 자, 그분이 추모하는 작가님은 되게 이렇게 리얼리즘, 이렇게 서민적인 이런 그런 말을, 문장을 쓰시는 작가님을 추모하면서 자기 문장을 버리고 그 문장으로 글을 쓰신 거를 한번 보면서 아, 이게 작가로서의 추모의 방식 중에 이보다 더 좋은 추모의 방식이 있을까라는 감탄하면서 읽었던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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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이 작품을 읽으면서 이게 평소에 쓰시는 우리 하, 그동안 써왔던 하명희 작가님 작품하고도 다르고 이 소설집에 있는 다른 소설하고도 조금 결이 달라서 의도하신 장치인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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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의도했다기보다는 스며들었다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최고의 그 추도라고 생각하셨다는 그 부분 약간 소름이 돋는데, 어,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그런 게. 그러니까 그냥, 어, 의도하지 않았으나, 어, 그가 되어버리는 문체도, 그러니까 문학에서도 그, 그, 그런 순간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음, 그분도 그러하지 않았을까? 아, 추, 추도문을 쓸 때에는, 어, 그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을 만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저도, 어, 조혜 선생님을 추모할 때, 어, 그 아프거나 이런 것보다 선생님이 이렇게 살아오신 궤적을 쭉 훑어보게 되는데, 어, 그 중에서 정말 작은 책, 작고 소외받고 이랬던 아주 작은 키 작은 사람들이라는 꽁트 에세이집이 있는데, 어, 그걸 보는데 저는 너무 큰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선생님 추모하는 기간 동안에 선생님 책을 쭉 다시 봤었는데, 어, 그러면서 선생님 장례식에서 받았던 어떤 인상들이, 어, 그 책과 같이 연결이 됐었어요. 와, 거기에 찾아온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었으면 좋겠다. 아, 그, 그런 바람을 담았고, 어, 선생님이 아마 그렇게 호쾌하게 또 그거를 받아들일 것 같다. 이런, 이런 형식이라면, 어, 내 형식이 아니고, 어, 그렇게 썼는데 저는 그게 내 마음의 애도가 됐어요. 이 소설 한 편이. 그래서 어, 선생님을, 어, 마음에 이제 담을 수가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소설을 쓰고 굉장히 선생님에 대한 막 약간 가슴 아리고 이렇게 슬픈 감정들이, 어, 그 애도의 기간 동안 소설을 쓰면서 해소가 됐던 것 같아요. 어, 그게 제 애도의 방식이었던 것 같고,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 이게 선생님의 방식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읽고 선생님 삶을 따라가 보면서, 어, 익혀 스며들었던, 어, 저의 그 느낌들, 그, 그것이 선생님한테 돌려주고 싶은 방식이었죠. 그래서 마지막 줄에, 어, 선생님 지금 외롭지 않으시죠? 라고 얘기할 수, 당당하게, 좀 당당하게 선생님한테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방금도 시선 말씀하셨는데 저는 작가님 글에 있어서 가장 그 우리가 뒤에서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가장 큰 힘이 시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 제가 사실은 이 책을 읽고서 개인적으로 편지를 써놓은 게 있었는데 그거를 안 보냈어요. 나중에 이 영상 올라올 때쯤 공개, 제가 항상 <laughs> 공교롭게도 우리 작가님 책은 항상 나올 때마다 공개 편지를 구애하듯이 리뷰를 늘 남겨왔었는데, 네, 근데 제가 고민했던 게 그 시선의 이야기인데 같은 자리에 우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늘 같은 자리가 아닌 게, 같은 자리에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보고 있느냐라는 그 시선의 문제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조해일 작가님을 추모하면서 조해일 작가님의 그 아무도 모르는 소설을 꺼내서 기억하는 사람은 어쩌면 유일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갖고 싶어요. <laughs> 네. 아, 그 어마, 어마무시하게 좋아요. <laughs> 음, 음. 음.
그리고 역의 소설에 담겨있는 기록들도 그런 유일함을 찾아내는 시선에 의한 기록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런데 제가 아까 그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선, 서는 곳이 같아도 같은 곳에 서도 다른 곳을 본다. 그 시선의 문제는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소설 속에 딱 적합한 문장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그 먼 곳으로 보내는 애 보면 제가 짧게 읽어드릴게요.
네. 음. 네.
우리는 같은 곳을 보면서도 각자 보고 싶은 것을 보고 있었지. 선숙이는 바다 끝을 보고 있었다고 했어. 너는 바다에 비가 오는 것을 보고 있었고 나는 먹구름이 빠른 속도로 우리가 앉은 곳으로 이동하는 걸 보고 있었지. 라는 문장이 나와요. 저는 이게 정말 말씀드린 대로 같은 자리에서 다른 걸 보는 건데, 그 저는 작가님이 어떤 우리가 시대가 갖고 있는 문제들을 이렇게 껴안는 소설을 늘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민감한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민감한 대한 사회 문제를 소재로 삼는 작가들은 많지만 쓰는 방식이 다른데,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시선의 문제, 따뜻함, 시선, 따뜻함 이런 게 가장 차별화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 것, 보지 못하는 것, 되게 세밀한 것, 약한 것, 여린 것, 그리고 자, 따뜻한 것들을 기어이 찾아내는 그런 게 있는데, 역으로 작가님은 그런 걸 쓰시는데 어, 독자들이 작가님 소설에서 그런 걸 발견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음, 내가 무엇, 세상에 무엇을 보든지가 내 자유이듯이 독자가 내 소설에서 무엇을 보는지는 독자의 자유이지만, 그래도 가끔은 이거를 봐줬으면 하는 바람이 우리가 또 있잖아요.
그럼요. 음, 음, 음. 음.
쓰는 사람들에게는.
그럼요. <laughs> 있죠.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서 어, 독자들은 이 소설에서 어떤 걸 봐줬으면 좋겠는지, 예, 하는 바람이 있다면.
음. 음. 그 먼 곳으로 보내는 에서 한정하면 전 자라를 봐줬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그냥 툭 튀어나온 이야기 한 자락인데, 어, 왜 친구 어머니는 그 보잘것없는 자라 한 마리가 없어져서 이사를 못 가시는지, 그리고 <laughs> 그것 때문에 재개발 반대 그 투쟁에 나서시는지, 아, 그거 참 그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뭔가 투쟁의 이유가, 뭔가를 지켜야 되는 이유가 굉장히 거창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그거 뭔가에 투영을 하는 거죠. 나 떠나기 싫은데 자라도 없어졌어. <laughs> 이렇게 자라 찾아, 찾을 때까지 못 움직이겠어 하는 이유나 동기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근데, 어, 저는 독자들이 자기 마음의 자라들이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 그런 자라들을 좀 봐줬으면, 저는 그 다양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저도 그거를 자꾸, 자꾸 보고 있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조금 각박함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보통 소설 소재는 어디서 찾으세요?
음.
취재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 있는데, 네.
음. 음. 어, 우선은 관찰을 많이 하고요. 단편 소설은 저는 관찰의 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서 눈에 걸리는 게 크레인이었을 때는 어, 저거는 도대체 어떻게 올라갔다가 어, 어떻게 내려오지? 그러니까 궁금해서 시작한 게 불편한 온도이고요. 음, 그러니까 제 호기심을 자극하는 게 현장이었을 때는 현장을 자꾸 가는데 가서, 어, 그 현장의 목소리를 담는 거는 사회과학이 하, 하고 있고, 또 현장 활동가들이 할 수 있는 몫이 있고, 선언의 몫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빨리 뭔가를 급박하게 전달해야 되는 거는 소설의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서 자꾸 민기적거리죠. 둘러보고. 음.
음.
그리고 어떤 소문이 들렸을 때, 그러니까 오래된 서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알고 있는 서점인데 문을 닫는데요. 이십팔 년 동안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나의 역사가 있는 건데, 라이브러리가 있는 건데 없어지니까 공간이 사라지는 거에 대한 아쉬움, 뭐 이런 것 때문에 가기도 하고 찾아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소설을 얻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보면은 그 보통 우리가 사회적인 소재를 이렇게 글로 쓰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어떤 사회적인 이슈가 있을 때, 아, 내가 소설가니까 저걸 소설적으로 기록을 해봐야겠다 그러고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제가 아는 하명희 작가님은 조금 다른 경우예요. 보면은 항상, 어, 어떤 문제, 어떤 균열들이 있으면 그냥 본능적으로 거기를 못 지나치시고 가 계시더라고요. 가서 그 균열을 들여다보고 문제를 보다가, 아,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이 균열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다라는 의무감을 느끼고, 근데 소설을 쓰니까 그 의무감을 소설로 풀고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그래서 그 참 그 현장, 일부러 소설을 목적으로 찾아가는 게 아닌데 모든 중심 사건들에 늘 있어요.
음.
그 소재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불편한 게 많으니까, 우리 불편한 온도라는 책도 있지만 이게 불편한 게 뭐, 가만히 있는 게 불편해서 거기에 가시는 거잖아요.
음. <laughs> 네. 그렇죠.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네, 저는 불편을 잘 참아서 잘 안 가거든요.
어떤 것들이 작가님을 불편하게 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음, 불편하게 하는 거요?
네. 왜냐면 우리가 불편한 걸 결국은 말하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 사회적인 목소리 이런 것들을 담고 싶을 때는 그 목소리들이 굉장히 그 파장이 커지면서 저한테 들려요.
네.
그러니까 괴성처럼 들리는 거죠. 비명 목소리가 들릴 때 우선 무조건 나가서 본다. 어, 뭘 해야 될지 모르지만, 어, 근데 이제 그러고 돌아왔을 때 굉장히 쓸쓸할 때도 있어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왜 나를 어, 도와달라고 불렀는데 내가 끌렸지?
음.
어, 이런 갈등들도 있고, 어, 뭐 이것을 이야기로 쓰겠다라고 하는 건 후자의 이야기이고, 우선 그 몸이 반응할 때, 예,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
아, 처음에 이제 읽기 망설였던 게 마지막 그 표제작이기도 하죠.
음, 음,
이태원 참사 가족을 다룬 소설이에요.
음,
근데 저는 실제로, 어, 이게 제 친구의 일이기도 해서 이 일에 대해서 말하는 게 되게 조심스럽기도 하고 이 기록들을 읽는 게 쉽지 않아서 아, 내가 이 소설을 과연 읽을 수 있을까라는 망설임이 있어서 조금 늦게 읽었는데 어, 그런데 이제 어쨌든 읽을 때는 또 이제 독자의 눈으로 읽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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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읽으면서 제가 마음이 그래서 그런지 다른 소설의 화자들과 달리 뭔가 이렇게 끝까지 질주하거나 마무리되지 않고 여전히 어떤 허둥대는 상태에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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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세월호 때와 또 흐른 시간이 쌓여서 그런, 덜 쌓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소설 바깥의 이야기, 담지 못한 어떤 바깥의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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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아있는 이야기, 그냥, 예, 어떤, 그러니까 넣고 싶었지만 아직은 아닌 것 같아서 미뤄둔 얘기가 있지 싶은데,
많죠. <laughs> 예. 음, 음, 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어, 어, 짧게 얘기하면, 어, 소설 속의 그 여자는, 어, 바로 그 참사의 현장으로 일 주년이 되었을 때 달려갔을까요?
아직은 공개가 안 될까요? 예. 예.
<laughs> 쓴 사람으로서 이렇게 질문하면 그렇지만, 어, 저는, 어, 가게 하고 싶다가 소설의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결국 갔을까가 궁금해요. 아.
어, 그러니까 가게 하고 싶은 것까지가 제가 이제 밤그네, 그러니까 밀고 당기듯이 왔다 갔다 하듯이, 어, 제가 할 수 있는, 예, 그 소설의 이야기이고, 사실 그 여자는 양말을 구하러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다른 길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뭔가 거대한 것이 왔을 때, 어, 선택의 지점에서, 어, 각도를 탁 틀어서 그곳으로 간다. 굉장히 희망적이지만 그렇지 않는 게 비극의, 그 이런 참사의 비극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 가능성은 있어요. 있고 소설 속에서 있다는 거를 양말로, 양말을, 어, 그 구하러 간다고 처음에 메시지를 썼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그러, 아, 그러나, 어, 그, 그곳으로 달려가게 하고 싶다가 제 소설의 이야기였습니다.
가게 하고 싶다. 아, 너무나 공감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저는 그 제가 몇 년 전에 조금 아파서 밖에 사람들을 만나러 나오지, 나오는 게 무서울 만큼 조금 이제 갇혀 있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 이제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때 그래도 이 친구를 딛고서라도 세상에 나와야지 했던 몇몇이 있었을 거예요.
음. 음.
그 중에 한 명이었고, 그 일이 있기 전에 그 친구가 저한테 언니 이제 많이 좋아져서 너무 다행이다, 좋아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그 일이 얼마 있다가 벌어진 거여서, 아, 제가 그 친구한테 그 인사를 해줄 수 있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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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슬쩍, 어, 이게 건네기 어려운 소설은 아닐 것 같다라고 그렇게 쓰고 싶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 어, 그래서 건네주고 곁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어, 소설이 얘기해주고 있어서, 어, 그렇게 슬프게 건네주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어, 생각이 듭니다.
하, 어쨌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친구가 꼭.
네.
그렇죠. 어떤 지점에서 어떻게 독자들하고 만나고 싶은지, 이제 이 책이 독자들한테 이제 닿고 있는 중이고, 이제 벌써 에스엔에스에 보면 받아서 읽고 막 감동적이었다고 하는 리뷰들도 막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예, 받고 있어요.
네.
<laughs> 음, 음,
우리 책 낼 때마다 이 책이 어떤 세상에 어떻게 닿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 바람과 그리고 독자분들에게 그 전하고 싶은 인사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음. 아, 이 책은 참 고맙게도, 어, 자기가 살아남는 것 같아요. <laughs> 책 받고 그 다음날 제가 허리가 아파서 수술을 했거든요. 예, 그 수술하고 이제 한 달 동안이 지금인데, 그래서 제가 이 책에게 역할을 못했어요. 못했고 하기도 힘들고 그런데, 어, 지가 출판사의 힘으로 <laughs> 어, 그, 그래도 아직 나 살아있어요. 좀 봐주세요. 이러고 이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쓰럽고 미안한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저한테, 어, 굉장히 홀가분한 느낌을 줬어요. 그러니까 책을 내면 부끄럽거든요. 어디 숨고 싶고 누군가 읽어줬으면 주, 좋겠지만 내가 <laughs> 이거 냈어요 얘기하기 너무 힘들고, 예, 이런 그 두 가지 감정이 막 복합적으로 아주 힘들게, 작가를 힘들게 하는데, 어, 이 책은, 어, 하나도 힘이, 책이 나왔는데 힘이 안 들고 와, 홀가분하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작가말을 쓰면서 저 알았어요.
맞아요.
와, 이게 내가 오십 년 동안 살았던 고향 이야기를 내가 한번 이제 털고 가는구나. 어, 서울에서 만났던 사람들 이야기구나.
음.
내가 태어나서 내가 어떻게 생겨서 <laughs> 어, 어.
아, 이 소설 털고 거주지 옮기셨죠?
예, 예, 그, 그러니까 저도 이주민이 되었는데 서울을 떠난다는 거는 사람들이 그, 그냥 뭐 낙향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아니고 내 고향을 떠나는 거예요.
음.
내가 나서 자란 고향을. 그러니까 서울이라고 하는 게 내 고향이다 라고 하는 걸 인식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한번 털고 새롭게 한번 살아봐 라고 하는 그런 지표가 돼준 역할을 이 책이 해주어서 그래서 홀가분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잘 살아남아라 이 녀석아.
네. 우리가 항상 어떤 작가들 소설집 보면은 그 이제 독자들과의 만나는 지점에서의 조바심이 느껴지는데 저는 이 소설이 조바심이 느껴지지 않는 참 드문 소설이라는 생각을 해서 읽는 마음이 좋았고, 지금 이주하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제 앞, 이 소설에도 강이 나오고 앞서의 소설들에도 계속 강이 나와요.
<laughs> 음. 예. 음, 음, 음. 그런 게 없어요. 예, 예, 예. 음. 음.
우리 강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는데 맨 처음 아까 말씀하셨어요.
음.
강이 바다인 줄 알았다고.
음.
바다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강이었던 것들, 그 강을 통해서 어떤 기억, 애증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길처럼 만들면서 바다 같았던 강을 옆에 끼고 있었던 작가님인데 이제는 바다가 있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음. 음, 음. 음. 제가 이제 바다, 바다랑 이제 싸워보려고요.
그곳에서 그곳에서 어떤 소설을 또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음, 음,
여러분, 강의 종착지, 바, 이게 왜 강이 흘러서 바다로 가죠.
음, 음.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래서 이, 그 독자 여러분, 이 소설은 하명희 작가님의 강이 바다를 만나기 바로 그 앞에 놓여있는 그런 소설입니다. 꼭 읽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함께 그 바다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왔다가 가고 갔다가 오는 그네처럼 구독자 여러분, 유튜브 영상 많이 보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밤그네의 하명희 올림.